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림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디자이너 브랜드 가방이랑 신발 하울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앞에는 아직 뜯지 않은 이 새로운 가방과 신발들이 있는데요. 빨리 뜯고 싶어요. 제품들은 전부 디자이너 테이블이라는 패션 잡화 편집숍에서 쇼핑한 제품들이에요. 지금부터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열어볼 제품은 비비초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짜란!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뭔가 이렇게 새하얀 가방이 들어있는데, 우와! 오! 너무 예쁘다! 촉감이 되게 좋아. 어머머머, 무슨 우유를 만지는 듯한? 이거는 비비초 캔디백이에요. 이게 디자이너 테이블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근데 그중에서도 저는 이 흰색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흰색으로 가지고 싶더라고요. 복조리같이 생긴 가방이고요. 이건 인조가죽 제품인데 위에 부분은 좀 부드러운 느낌이고 밑에는 단단한 이런 다른 느낌의 원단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심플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이죠. 되게 가벼워요 지금. 옆에 이렇게 끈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열리네요. 가방이 작은데 안에 공간이 은근히 넓다. 물건 넣어도 이 밑판이 탄탄해가지고 모양이 잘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 요거는 이제 어깨 끈인데 이것도 새하얀 이 가방 색이랑 같은 걸로 주는 거겠죠? 이 가방 진짜 너무 예뻐. 저도 지금 처음 꺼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대한 것보다 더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에 매도 좋고 체인으로 매도 되는데 화이트랑 이 골드 조화가 너무 예쁘죠? 나 너무 예뻐갖고 이렇게 말 많이 해서 이거 다 언제 소개하지? <laughs> 오늘 소개할 게 되게 많거든요? 요게 뭐가 하나 더 있잖아요. 이 흰색 체인을 하나 더 골랐어요. 체인 끈도 색깔별로 되게 여러 개 팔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거를 연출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이거 흰색으로 가방을 골랐잖아요. 그러니까 체인을 무슨 색을 해도 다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흰색을 매주면은 이런 느낌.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밑부분에 금색으로 이렇게 비비초라고 쓰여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크리스틴 프로젝트라고 쓰여있는 이 가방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가방인데요. 이거는 크리스틴 프로젝트 리본 백 블랙 페퍼 색상이에요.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건 지금 합성 가죽이고요. 이런 식으로 생긴 건데 끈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묶어서 연출하는 가방이에요. 여기 양쪽 끝에 묶고 이렇게 한번 딱 묶어서 이렇게 좀 약간 커다란 리본처럼 이렇게 연출이 되는 이 느낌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어깨에 딱 매도 이 어깨 부분에 이렇게 리본이 쫙 오니까 너무 예쁘다. 끝부분에만 이렇게 묶어주면은 이거를 이렇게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어가지고 자기 키나 스타일에 맞게 묶어서 연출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 그냥 막 가볍고 편한 가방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이 끈 부분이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지퍼로 돼가지고 안쪽에 포켓이 여기 이렇게 한 개랑 주머니가 하나 더 있거든요. 수납 공간도 꽤 넓어요. 그래서 이거 약간 데일리 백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양 옆쪽으로 이렇게 자석으로 잠그는 이런 사이드 포켓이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도 많고 디자인 자체가 되게 그냥 이렇게 까맣고 심플하잖아요. 이거 색깔이 다른 것도 있긴 한데 저는 좀 이런 식으로 막 편하게 들려고 검정색으로 골랐거든요. 그리고 다음은 쭈르 엔딜로즈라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여기는 당신은 그 누구보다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를 강조하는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이름도 뭔가 사랑스럽잖아요. 엔딜로즈. 핑크 리본이 이렇게 달려있고 약간 사랑스러운 감성의 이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가방을 열어보면 이 가방도 진짜 예쁘거든요. 짜란! 너무 예뻐! 와, 여러분 진짜 이거 너무, 아니 이 모양이 너무 유니크하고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는 카멜 컬러로 골라봤어요. 클래식한 이런 느낌. 가죽 자체가 깨끗한 가죽이네요. 브랜드 이름 엔딜로즈가 이렇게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 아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일단 모양이 너무 독특하고 예쁘죠? 앞에는 이렇게 너무 심플하게 이렇게 생겼고요. 옆쪽에는 이렇게 지퍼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 손잡이가 이렇게 뒤에 붙어있는 거예요. 손잡이가 지금 되게 얇거든요? 근데도 지금 이게 되게 탄탄해요. 그래서 뭐 쉽게 무너지거나 뭔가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은근하게 이렇게 볼륨감이 살짝 있어요. 이 뒤에 이렇게 카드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얇게 주머니가 있는데 이것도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 너무 귀엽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과연 오, 이렇게. 이거 스트랩이 두 개가 들어있네? 은근히 여기가 살짝 넓거든요? 그래서 안에 내부 공간이 그래도 꽤 되네요. 주머니가 이쪽에 하나 있고 그리고 이쪽에 하나 더 있네요. 두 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사랑스럽게 핑크 리본으로 되어 있어요. 이걸 풀어주고. 아, 얘는 끈이 되게 얇다. 끈이 되게 얇고 가늘어요. 굉장히 이렇게까지 얇은 끈 처음 보는데? 매트한 골드 느낌으로 너무 심플해. 이거는 이렇게 넓은 웨빙 스트랩이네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중간에 여기만 이렇게 돼 있네? 이 부분 어깨에 이렇게 하라는 건가? 이 웨빙 스트랩을 연결해주면은 뭔가 좀 더 캐주얼하고 좀 편해 보이는 느낌인데 이 끈은 저는 별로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끈도 있으면은 좋긴 한데 저는 이 심플한 이 가방의 라인이랑 이 손잡이 이게 너무 귀여워서 그냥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닐 것 같아요. 엔딜로즈 N백인데 왜 N백인지 했는데 나 지금 보니까 알 것 같아. 이게 소문자 N 모양이라 N백 아닐까?
엔딜로즈 백이 하나 더 있어요. 아, 이것도 예쁩니다. 짜라란딴. 짠! 여러분 이거 이름은 뭔지 아시겠나요? 아실 것 같은데 이거는 바로 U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이 눈에 띄는 이렇게 U자 형태의 가방이고요. 얘는 인조가죽으로 된 제품이고 저는 약간 이것도 자주 드는 가방으로 쓰고 싶어서 블랙으로 골라봤습니다. 저도 가방이 많이 있지만 사실 너무 튀는 빨간색, 노란색 이런 가방은 거의 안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진짜 확실히 가방은 좀 자주 들 수 있는 색상이 좋은 것 같아요. 얘는 인조가죽인데도 뭔가 진짜 가죽 같다. 그래서 얘는 전체적으로 탄탄한 원단이에요. 그래서 소지품을 넣어도 형태가 예쁘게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이 모양도 되게 독특한데 이 끈도 매듭이 진 것처럼 이런 식으로 달려있어요. 뒤에 역시 수납할 수 있는 얇은 주머니가 있어요. 얘는 또 독특하게 여기 윗부분하고 밑에 옆쪽으로 스웨이드로 되어 있네요. 열어보면 지퍼가 너무 부드러워. 안쪽 주머니 하나 있어요. 이렇게 지퍼 달린 주머니. 아, 근데 가방 자체가 퀄리티가 되게 좋다. 이거 되게 고급스럽지 않아요? 스트랩? 얘는 또 다른 스타일이네. 우와, 뭐야 이게? 오, 이거는 살짝 이렇게 넓은 스트랩인데 여기 이 부분이 되게 신기하다. 이 벨트 조절하는 부분이. 가방이 미니미니한 사이즈거든요, 약간? 그래서 이렇게 토트백으로 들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고 크로스백으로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깨끈 매도 예뻐요. 이 부분이 은근히 멋스럽다. 와, 이 가방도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자, 다음은 버밀란 제품이에요. 제가 버밀란 제품은 지갑도 쓰고 있는데 여기는 되게 저렴한데 예뻐요. 그래서 좀 괜찮은 브랜드인 것 같은데요. 뚜루룬. 네, 너무 심플하죠? 버밀란은 이렇게 심플하면서 뭔가 색상이 예쁜 디자인이 많아요. 그래서 얘도 되게 심플한 이런 스퀘어 쉐입의 가방인데요. 얘도 단단해가지고 딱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을 것 같아요. 퀄리티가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피아노 패턴으로 이렇게 스크래치에 강한 원단이에요. 그리고 되게 깔끔하고 컬러감도 예뻐서 데일리 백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도 뭔가 아이보리나 핑크 코트 이런 거 좀 화사한 코트 입고 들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자석으로 열어보면 스트랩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이쪽에 보면은 카드 지갑처럼 이게 아예 이렇게 달려있거든요. 간단한 소지품 몇 개 정도 넣을 수 있는 공간. 체인 믹스된 스트랩이에요. 이쁘다 이거 스트랩. 이 가방 되게 예쁘죠? 심플하고 디자인도 컬러감도 너무 예쁘죠? 깔끔하고 진짜 너무 예뻐요. 청순하고 뭔가 예쁜 스타일 연출할 때 되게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버밀란 가방 하나 더 있는데요. 얘를 얘는 이런 강렬한 버건디 컬러로 골라봤어요. 왜냐면 얘는 패턴이 악어 가죽 같은 이런 패턴이거든요. 이거는 진짜는 아니고 합성 피혁이에요. 강렬한 느낌을 주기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버건디 컬러로 골라봤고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여기 앞쪽에 또 주머니가 이렇게 있네요. 일단 얘도 앞에 가방이랑 비슷해. 얘도 여기 이렇게 주머니가 하나 있고 이렇게 카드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같은 패턴으로 된 이런 스트랩이 하나 들어있고 이거는 들어있는지 몰랐는데 오, 이런 체인이 스트랩이 하나 더 들어있어요. 스트랩이 길지 않아서 좋다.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여러분? 오, 예쁘다, 예쁘다. 그리고 이게 가방이 은근히 커요. 소지품도 좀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끈을 매면은 이렇게 크로스로 매기에 괜찮겠죠? 이렇게 매면은. 끈 두 개 이렇게 다 두 개 다 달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두 개 끈 중에서 이 체인 끈이 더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이 버건디랑 이 금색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다음 가방은 짠! <laughs> 네, 얘는 요 에코백이 같이 와요. 비비와이비 제품인데요. 이거는 그냥 에코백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지금 이게 더스트백이 없잖아요. 이거를 더스트백으로 사용을 해도 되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이 비비와이비라는 브랜드는 블랭크 바이 벨라의 약자라고 해요. 그래서 요 가방을 먼저 열어보면요. 짠! <laughs> 앙증맞은 탬버린 같은 동그란 가방인데 요 스트랩도 열어볼게요. 어머! 아, 귀여워! 그래서 요 체인은 또 반투명한 체인백이에요. 아니 요즘 보면은 이 체인 스트랩이 굉장히 유행이더라고요. 맨 처음에 비비초도 이런 체인 스트랩 있었잖아요. 그래서 요 가방은 굉장히 뭔가 시크하면서도 러블리하기도 한 이런 가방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인조가죽인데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어디에도 스타일링이 가능한 가방인 것 같아요. 우와, 이거 이렇게 손잡이도 되게 뭔가 귀엽게 되어 있어요. 열어보면은 이렇게 밑에까지 열리네요. 이렇게. 오! 와, 이게 내부는 또 이런 파란색으로 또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 너무 귀여워. 또 주머니가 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끈이 들어있는데요. 오, 네, 요거는 이렇게 벨트 스트랩이에요. 체인끈이 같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top handle로 이렇게 사용을 해도 이거를 그냥 아니면 이렇게 장식으로 이렇게 놓고 얘를 여기에 이렇게 끼워서 벨트백으로도 착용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사실 이거는 이런 스티커가 같이 들어있어요. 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건데 이렇게 스티커도 붙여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꾸밀 수도 있는 비비와이비 틴디 라운드 백이에요. 그리고 다음도 비비와이비 제품이에요. 오, 와, 와, 멋있다. 오, 되게 강렬하죠? 오, 딱 글자가 써있는 이 디자인으로 확 포인트가 되는 가방인데요. 이거는 비비와이비의 마체 숄더백이에요. 이거는 티타늄 화이트 색상이고요. 이것도 인조가죽인데 뒤에 보면은 이런 포켓이 또 달려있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자석으로 열어보면은 스트랩 안에 이런 게 들어있는데 밑에 이렇게 받쳐놓는 용인가 봐요. 공간도 꽤 큽니다. 이게 가방이 은근히 사이즈가 넉넉하네. 포켓은 따로 없고요. 가벼워요. 그리고 이 앞에 지금 써있는 이 문구는 이탈리아어인가 봐요. 그래서 제가 번역해보니까 수정같이 빛나다 라는 뜻이래요. 뭔가 멋있는데요. 하얀색 스트랩을 매주면은 그냥 이렇게 깔끔한 느낌의 이런 스트랩 느낌이고요. 그다음에 오, 요거 이 웨빙 스트랩은 이것도 되게 멋있다. 같은 문구가 자수 들어간 제품이에요. 오, 이거는 되게 캐주얼하고 멋있어. 제 스타일이에요. 나 앞에도 되게 강렬한 뭔가 느낌인데 끈도 이런 딱 돼 있어가지고 되게 멋있네요. 착용하기에 좀 더 편안하겠죠? 이렇게 어깨에 닿는 면적이 넓으니까. 너무 예쁘다. 이 스트랩 너무 예쁘지 않아요? 자, 이제 가방은 여기까지고요. 이제는 신발들이 남았어요. 먼저 짠! 섀도우 무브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일단 신발을 볼게요. 뭔가 많이 들은 느낌? 오, 이 더스트 백도 부드럽다. 우와. 밑창이 들어있고 품질 보증서. 이 제품인데 독특해요. 앞쪽이 이렇게 광택감 있는 소재고요. 이거는 양가죽 제품입니다. 뒷부분이 되게 독특해요. 이게 5cm 정도 되는데 이렇게 꽃 모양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금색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독특하죠? 좀 굵어가지고 발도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이 디자인 자체도 되게 독특하잖아요. 근데 이게 보면은 색상이 진짜 독특한 게 많거든요. 그 너무 예쁘고 뭔가 진짜 좀 빈티지스러운 색깔들이 많은데 아까도 말했지만 좀 자주 신으려면 무난한 컬러가 좋을 것 같아서 저는 검정색으로 골랐는데 와, 진짜 예쁘죠? 그리고 여기 버클도 이렇게 꽃처럼 생겼고요. 이렇게 발등에도 이렇게 V, 그리고 앞 코도 이렇게 V자로 돼서 뭔가 이렇게 날렵하고 제가 이런 뾰족한 이런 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꽃 모양 같은 이런 게 되게 빈티지하면서 멋스러운 이런 신발이에요. 그렇게 발등을 감싸주니까 굽도 두껍고 발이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앞이 뾰족하긴 하지만 굽이 이게 독특하잖아요. 여분의 굽도 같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멜리에라는 브랜드 신발이에요. 짠! 더스트 백이 들어있고 뿅! 오! 요 로퍼예요. 되게 딱 봐도 편하고 실용적으로 보이죠? 이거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부드러운데 이거는 양가죽입니다. 딱 봐도 발 진짜 편할 것 같아. 디자이너 테이블이랑 아멜리에 단독 로퍼라고 해요. 그러니까 디자이너 테이블에서만 팔고 있는 제품인가 봐요. 굽도 한 이 정도 있고 진짜 딱 봐도 너무 심플하고 이런 포인트가 들어가는데 이 제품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이거를 이렇게 접어서 신을 수도 있는 two-way shoes예요. 그리고 라인이 너무 투박하지 않고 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앱상에 빠져가지고 어떤 스타일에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뿅! 이번에는 레이브업 박스부터 뭔가 상큼상큼한데요. 짜라란, 레이브업. 이것도 진짜 독특합니다. 짠! 이 신발이에요. 이 디자인이 이 레이브업의 시그니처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색깔이 되게 많은데 진짜 컬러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진짜 다 예쁜 거예요. 그래서 뭔가 자줏빛 도는 것도 너무 예쁘고 이 체크도 진짜 너무 빈티지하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최종적으로 고른 건 이거예요. 왜냐면은 이거는 진짜 다른 데에서 볼 수 없는 디자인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스카이 체크 색상을 골랐어요. 귀여운 이 러플과 이 메리제인 스트랩, 또 끝에가 이런 게 달린 이 리본 장식, 그리고 앞에는 또 제가 좋아하는 이런 뾰족한 라인이고 이 굽이 좀 특이해. 이렇게 귀엽게 동그랗게 돼 있어요. 굽도 높이랑 모양도 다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뒤에 막혀있는 펌프스도 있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워낙에 이 뮬을 좋아해가지고 또 고민을 했는데 결국에는 그냥 이거를 진짜 많이 신고 싶어서 제가 좋아하는 뮬로 골랐어요. 진짜 사랑스럽고 뭔가 빈티지스러운 예쁜 레이브업 It's Adorable 뮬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저를 위한 게 아닌 저의 남자친구를 위해 고른 제품이 있는데요. 바로 이 펠라스 1932라는 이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거를 열어보겠습니다. 짜라란. 와, 남자 신발이라 크기가 이렇게 커. 이 운동화인데 제 남친구 발이 커가지고 이건 280 사이즈입니다. 남친구가 많이 신었으면 하는 바람에 이런 검정색으로 골랐어요. 사실 이런 전체가 다 검정색인 신발은 잘 없잖아요. 그래서 예쁘더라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밑창도 눌러보면 되게 폭신폭신해서 발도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이게 흰색 끈도 같이 들어있긴 하거든요. 근데 검정 끈으로 하는 게 훨씬 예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얘는 천연 가죽 제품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거 가격이 14만 8천 원이라고 하는데 지금 들어가 보면 되게 할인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사실 이거 찍기 전에 남자친구한테 살짝 보여줬는데 그새를 못 참고 남자친구가 엄청 예쁘다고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은 짜란! 요거는 펠라스 스튜디오라고 되어 있는데 앞에 보여드린 펠라스 1932의 세컨 브랜드라고 해요. 이 신발이 또 엄청 예쁘거든요. 짠! 너무 예쁘죠? 이 신발 이름은 실루엣 로우인데 저는 블랙, 화이트 요 컬러를 고른 거예요. 이것도 컬러가 엄청 다양하거든요. 근데 제 눈에는 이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커플 신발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밑창이 되게 푹신푹신해서 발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캔버스 소재인데 밑장은 이렇게 좀 두껍고 검정색이고 그 위에 또 이렇게 흰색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검정색 캔버스에다가 이 흰색 스티치 들어간 이게 너무 귀여워. 흰색 끈이 이게 또 너무 귀여워. 그리고 또 얘는 이렇게 뒤쪽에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간 이런 제품입니다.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검정색 끈도 들어있긴 한데 검정색 끈을 해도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지금 이 흰색이 아주 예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디자이너 테이블에서 쇼핑한 디자이너 브랜드 가방, 신발 총 13가지 보여드렸는데요. 너무 예쁘고 진짜 디자이너 브랜드다 보니까 확실히 퀄리티도 너무 좋고 진짜 다 너무 예쁘고 귀여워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